캐노피 디자인 태양광은 주거 공간과 상업 공간 모두에서 주목받고 있는 설치 방식입니다. 단순히 그늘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넘어 생활 공간을 더 편안하고 활용도 높게 만들어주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캐노피 디자인 태양광은 집의 외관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테라스나 데크 위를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공간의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주기 때문에 전원주택과 단독주택은 물론 카페와 펜션에서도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또한 태양광 패널을 지붕처럼 활용하기 때문에 그늘과 발전 기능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장점입니다. 일상에서 사용하는 전기를 직접 생산할 수 있어 전기요금 절감에 도움이 되고, 특히 난방기 사용량이 많은 겨울철에는 그 효과를 더욱 크게 체감할 수 있습니다. 눈이 내릴 때에도 캐노피 아래 공간에는 눈이 쌓이지 않아 야외 바닥이 얼어 미끄러지는 위험을 줄여주고 가구나 장비가 눈과 습기에 노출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도 데크나 테라스, 바비큐장 같은 외부 공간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캐노피 아래에서는 난방기기 사용이 가능해 추운 계절에도 따뜻한 야외 휴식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조명을 더하면 감성적인 분위기까지 더해져 가족과의 휴식 공간, 홈카페, 손님 맞이 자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카페나 펜션에서는 겨울 시즌에 고객 만족을 높여주는 요소로도 큰 역할을 합니다. 이처럼 캐노피 디자인 태양광은 디자인, 공간 활용, 그리고 전기 절감 효과까지 세 가지 장점을 모두 갖춘 설치 방식으로 사계절 내내 편리하지만 특히 겨울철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.